네, 안녕하세요. 가스파드 역할의 박시환입니다. 네, 얼간이 이렇게 앵콜을 또 마무리하게 되면서 이 역할이 말하고자 하는 것에 대해서 더 많이 생각을 해봤고요. 그래도 뭐 결론적으로는 드리고 싶은 얘기는 저희가 무대에서 들려드리고 싶은 얘기는 똑같습니다. 네. 얼간이들처럼 살라는 게 멍청하게 살라는 게 아니고요. 그냥 어느 순간에도 어느 힘든 순간에도 다 같이 이겨낼 수 있는 친구들도 있겠고 사랑하는 사람들이 있겠고 그리고 나 자신도 항상 밝은 꿈을, 소소하지만 행복한 꿈을 꾸어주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저희가 항상 이 무대 위에서 최대한 그 즐거움을 드리려고 했던 것 같아요. 오늘까지 무대를 이렇게 빛내주신 모든 관객 여러분께 너무 감사드리고요. 또 앵콜을 하게 된다면 더 많은 응원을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네, 너무 감사드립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